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거폭입니다. 아, 정말 여러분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아, 그동안 여러분들 제가 이 조금 뭐 부상이라든지 손가락 이제 수술도 하고 이래가지고 안 돼요, 이게 꼬부라지는 게. 수술을 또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요즘에는 뭐 운동을 이제 뭐, 뭐 유도라든지 이런 좀 격한 운동은 조금 안 하고 있었고, 예, 뭐 다른 거 수영이라든지 요즘에는 테니스 뭐 이런 거 좀 배우고 있는데, 어, 수영 테니스 좋습니다. <laughs> 하여튼 뭐 오랜만에 여러분들 저도 이제 손가락이 나아져서가 아니고, 이 씨름은 유도는 요 손가락이 잡는 게 중요해서 이게 어려운데, 씨름은 또 잡는 게 삿발을 잡는데 이렇게 잡을 수 있더라고요. 이 힘도 그렇고 이 힘도 그렇고 삿발을 잡기 어렵진 않은 것 같아가지고 오늘 요 동네에서 어 유치원들 씨름 장사대회, 유치원 씨름 장사대회를 하고, 어 또 이렇게 요 일반부 뭐 남자 여자 일 인 뭐 경기가 있다 해가지고 어 가볍게 뭐 몸도 좀 풀 겸 해가지고 여러분들 참석하게 되었는데, 오늘 어 재밌는 경기, 어 일단 뭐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안 다치고 여러분 부상 없는 재밌게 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오늘 경기 한번 또 해보려고 나왔는데, 어 좋은 방송 오늘 어 좋은 영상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자, 일단 예, 몸을 좀 풀어줘야 되겠죠. 어, 족구식 몸풀기, 다리 올리면서 관절을 좀 풀어주고 있고요. 특수 부위 무릎 돌리기, 그리고 허리 돌리기까지 하면서 몸을 좀 풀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름에서 제일 중요한 동작, 이렇게 드는 동작 준비 시작 하면서 엊그제 이제 강호동 님이 씨름하는 거를 여러분들 보고 연구를 한 결과입니다.
관계로. 자, 그리고 우리 남자 선수들은 몸을 좀 많이 풀어주셔야 됩니다. 아, 화이팅 좋습니다. 내가 저래가지고 넘어지면은 더 쪽팔립니다. 자, 상대 선수가 좀 말라 보이지만 엄청난 기술을 또 가지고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우리 남자 선수들 미리 삿발을 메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엄청난 기술은 안 나올 자세입니다. 자, 홍사빠.
오늘 약 나온 선수가 밀어치 홍사빠. 와, 기술이 났습니다. 특별히 한 다리 돌배지기가 들었습니다. 청사빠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자 준결승전입니다. 사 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곽재우 청사빠, 김영환 홍사빠입니다. 아, 화이팅 좋습니다. 아, 양 선수 빡시게 붙었습니다. 자, 공교롭게도 두 선수가 아주 건장한 두 선수가. 자, 무게 배지기, 아, 배지기! 어들 배지기 정사. 자, 무게 배지기, 아, 배지기! 아, 무게 배지기, 아, 배지기! 아빠, 곽재우. 아, 멋진 들배지기를 보여주는 곽재우. 자, 이렇게 해서, 아, 지더라도 꽥 소리를 한번 했습니다. 좋습니다. 차렷 경례. 네, 같이 인사하죠. 자, 곽재우 선수 앞으로 이공이사 찾아가는 전통씨름 거제 섬꽃축제 남자부 우승 곽재우. 네, 대한씨름협회 황경수 대도. 네, 크리스탈 트로피와 이십만 원의 상금이 지급되겠습니다. 자, 남자부 준우승 허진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크리스탈 트로피와 십만 원의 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현성 부회장께서 여자분은 시상을 좀 도와주시겠습니다.
상당히 아쉽네요, 여러분. 같은 팀에서 훈련하고 있는
네, 송영진 앞으로 기념 촬영 좀 하겠습니다.
어, 선배님이신데 아,
자, 여자 시상은 배현성 대한씨름협회
더 열심히 연습해서 여러분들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회장께서 시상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대장, 대장사 씨름대회까지 가자!
자, 여자부 앞으로 병사들 서주시고요. 자, 일괄 인사 같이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차렷.